공지 사항. 안녕하십니까. 신성소방방재산업 대표이사 이우성입니다. 여러분, 해양원전용 핵폐기물처리 비등수형 이중구조 원자로설비는 수해조절장치 시스템과 더불어 물의 위치에너지를 이용한 소방방재 시스템들을 포함한 아이템 전부는 전 인류의 평화 창출이 가능한 특허 상품으로서 필수적인 경제산업의 주요 제품의 제목이자 그 기술 분야이므로, 하나는 해양원전용 핵폐기물처리 비등수형 이중구조 원자로설비 발행의 계기에 관하여, 첫째, 전 인류의 평화 창출이 가능한 특허 상품으로서 필수적인 경제산업의 주요 제품인 해양원전용 핵폐기물처리 비등수형 이중구조 원자로설비의 발행 계기에 관한 것입니다. 둘째로, 해양원전용 핵폐기물처리 비등수형 이중구조 원자로설비 발행의 목적에 관하여, 하나, 전기전자부품 제조업, 하나, 전기전자부품 도소매업, 하나, 귀금속 가공 및 주조업, 하나, 건설 중장비 제조 및 유통업, 하나, 디지털 소방장재에 필요한 소방물탱크 제조 및 판매 유통업, 하나, 산불 방지 및 수해조절 분배 투입 장치 일체, 하나, 근린생활구역 소방방재 일체, 하나, 무역출판업, 하나, 위 각호에 관련된 부대 사업 일체들로 형성된 해양원전용 핵폐기물처리 비등수형 이중구조 원자로설비 발행의 목적에 관한 것입니다. 셋째로, 해양원전용 핵폐기물처리 비등수형 이중구조 원자로설비 발행의 수익에 관하여, 하나, 해양원전용 핵폐기물처리 비등수형 이중구조 원자로 설비의 분배 투입 장치를 사용하도록 구성합니다. 하나, 위 각호에 관련된 부대 사업 일체들로 형성된 건설기계를 구비한 해양원전용 핵폐기물처리 비등수형 이중구조 원자로 설비의 목적에 관한 것에 대하여 소액투자자 모집을 합니다. 하나, 위 1억 미만의 소액투자자는 이율 플러스 봉급을 매월 지급하도록 합니다. 하나, 위 10억 미만 투자자는 3개월 이율 플러스 봉급을 3개월분 매년 4회씩 지급하도록 합니다. 하나, 위 10억 이상 투자자는 6개월 이율 플러스 봉급을 매년 2회씩 지급하도록 합니다. 하나, 위 투자자들에게는 일반 은행들보다 더 많은 이율을 지급하도록 합니다. 하나, 위 투자자들의 사정에 따라 계약을 해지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 해외 지사에 근무할 사업주와 투자자를 모십니다. 하나, 위 각호에 관련된 부대 사업 일체들로 형성된 해양원전용 핵폐기물처리 비등수형 이중구조 원자로설비 발행의 수요에 관한 것입니다. 이상과 같이 본 발명 해양원전용 핵폐기물처리 비등수형 이중구조 원자로설비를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후원계좌는 부산은행 101-2054-3033-00 이우성님 계좌로, 후원계좌로 입금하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